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숨은 그림 찾기 게임인 Hidden Folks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Hidden Folks는 팔월 이십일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Hidden Folks 에픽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 클릭합니다. 결제 페이지로 이동이 되면 우측 하단 주문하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무료 구매 완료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확인해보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변경이 된 것 볼 수 있습니다. 메일함에서 무료 결제 내역 확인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 우측 상단 계정명 클릭하겠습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클릭합니다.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Hidden Folks 게임 항목 볼 수 있습니다.
Bloop bloop bloop. Do do do. Hmm. Do do. Hmm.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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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Hmm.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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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do do. Ah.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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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Hmm. Hmm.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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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ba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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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Oh. Huh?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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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Hmm. Hmm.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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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Oh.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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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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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Hmm. Bzz, bzz, bzz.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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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Ooh. <sighs> Whoa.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Hidden Folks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